모든 선생님들이 좀 이렇게
안녕하십니까. 길벗 아카데미에서 영어를 가르치고 있는 박희철 강사라고 합니다. 제가 오늘 받은 문제는 고2, 고3 응용어법 문제입니다. 자, 2등급 이상의 학생을 대상으로 강의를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문을 먼저 보시겠습니다. Just imagine that we have invented special glasses that give us the power to see the odorous world the way that, 이렇게 지금 문장이 진행이 되고 있는데요. 자, 한번 상상을 해보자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렇게 지문이 나올 때는 같이 몰입감 있게 한번 들어가 주는 것이 좋습니다. 직접 한번 상상을 해보는 거죠. 자, 우리가 발명을 했는데요. 특수한 안경을 발명했습니다. 어떤 안경이냐면 They give us the power, 우리에게 힘을 준다고 합니다. 어떤 힘이냐? 바로 odorous world, 자, 후각의 어떤 힘다고 해요. 후각의 세상을 볼 수 있는 어떤 힘을 준다고 합니다. 또 왜 어떤 방식으로 다른 생명체들이 그것을 인식하는 방식으로 쉽게 얘기한다면 여러분들 개코라는 표현 쓰죠. 즉 강아지가 냄새를 잘 맡습니다. 그런데 우리 인간도 특수 안경을 착용함으로써 이런 후각을 잘 맡을 수 있다면 어떻게 전개가 될 건지 여러분들 한번 직접 상상을 해보라는 뜻이 되겠죠. 자, 얼마 전에 아바타라는 영화가 이제 개봉을 했던 걸로 알고 있고요. 자, 그래서 저는 아이맥스에서 보지는 못했지만 아마도 특수 안경을 착용한다면 조금 더 자연스러운 여러분들이 나비족이 돼서 여러 가지 후각적인 것도 발견할 수 있지 않을까. 뒤에 내용이 바로 그 부분과 상당히 유사합니다. 한번 보십시오. 자, put your pairs on. 자, 그래서 안경을 이제 착용하라는 얘기죠. 그리고 and walk outside for just a moment. 자, 잠깐 밖으로 한번 돌아다녀보라. 이렇게 얘기하고 있습니다. 자, as the blind sunlight. 자, 햇빛이 자, 우리의 시각. 자, 여기서 시각, 눈을 강타한다는 얘기는요. 바로 특수 안경을 썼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자, 그렇게 되면 우리는 마주칠 텐데요. 어떤 세상이냐면 우리가 보통 기대하는 세상과는 상당히 다른 세상을 맞이할 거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당연히 그렇겠죠? 자, 여기서 공기가 이러이러한 것들로 가득 차게 되고요. 여기서부터, 자, 여기서 주의해야 될 사항은, 자, 문맥이 들어갈 때 어느 쪽을 중점으로 짚고 들어가느냐가 중요합니다. 처음에 이 안경이 나왔던 이유는 무엇인가? 그리고 나서 우리가 시각을 보게 되고 있는 눈이 나왔어요. 자, 그래서 우리가 눈으로 후각을 느끼게 된다고 하면서 뒤에서 후각에서 바로 chemical signal 들어가야 됩니다. 여기 동그라미. 바로 화학적인 신호예요. 바로 이 화학적인 신호가 우리 눈을 가득 차게 하는데, 자, 눈과 자, 후각과의 관계입니다. 근데 just as 마치 뭐처럼, 자, 이러한 것처럼, 자, 칵테일 파티죠. 자, 여기서 stare 계속해서 눈이 나와요. 응시를 하라고 나옵니다. 자, 첫 번째 바로 플랜트가 나옵니다. 플랜트가 1번이고요. 식물을 일단 보라는 거죠. 그러면 당신은 또 볼 수 있어요. 자, 시각입니다. 화학물질을 볼 수 있는데, 자, 이러한 식물로부터 공기 중으로 방출되는 화학물질을 볼 수 있다고 합니다. 자, 여기에서 중요한 사실은 바로 이 화학물질이 방출된다는 부분이고요.
자, 여기서 squirrel이 바로 2번입니다. 자, 방금 앞에서 식물 얘기를 했는데요. 이번에는 동물로 들어가고 있어요. 즉, 두 개 합치면 자연을 얘기하고 있는 겁니다. 즉, 다람쥐를 얘기하면서 나무에 있는 다람쥐가 X 방출하는데 이산화탄소와 다른 화합물질을 방출한다고 합니다. 호흡을 할 때마다. 이러면서 계속해서 자, 화합물질 나오고 있고요. 자, 계속해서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도 역시 화합물질로 들어가요. 자, 넘어가겠습니다. 자, 만약에 우리가 자, 이러한 신호를 언어로서, 즉 여기서 특이하죠. 언어가 나왔어요. 언어로서 우리가 번역할 수 있다고 한다면 우리는 이러한 문구, 문장, 어떤 노래 등등의 메시지로 번역할 수 있을 것이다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이제 주제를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A 문장의 주제는 자, 자연의 자, 화학적 신호들의 자, 여러 가지 메시지로 의 해석이 가능하다라고 볼 수 있고요. 주제문은 마지막에 나왔던 바로 이것이 주제문이 되겠습니다. 여러 가지 메시지로 해석이 가능하다라는 부분이었습니다. 자, 체크 포인트를 먼저 잡도록 하겠습니다. 자, 1번인데요. 여기서 put your pairs on. 자, 안경을 일단 써라라고 얘기하고 있어요. 명령문입니다. 그리고 자, 계속해서 명령문이죠. 행렬구죠. 자, 잠깐 동안 밖을 돌아다녀보라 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자, 만약에 정문이 아니라면 제가 눈여겨볼 부분은 이 pair 쪽이 아닌가를 조금 눈여겨보고 있는데요. 왜냐하면 pair가 이미 한 쌍이거든요. 그래서 pairs라고 하면은 두 쌍이 되니까 여러분 눈이 네 개가 아니기 때문에 그래서 이 S가 조금 사실 조금 이상하다라고 조금 포인트를 잡아봤습니다. 그래서 pairs를 그냥 pair로 하는 것이 맞지 않느냐 좀 이렇게 한번 잡아보겠고요. 자, 2번 체크 포인트를 보시겠습니다. 자, 한번 이거는 해석과 상당히 연관이 있습니다. 보실게요. 만약 우리가 번역을 했었다면, 자, 여기서 could have PP가 과거를 나타내고 있는데요. 그렇게 해석한다면, 자, 이러한 신호들을 우리는 볼 수 있을 것입니다 라고 해서 왼쪽은 가정법 과거 완료에 if 주어 had 조동사 PP가 나왔고요. 그리고 여기가 would가 나왔는데 일단 여기 자체가 조금 이상합니다. 보통은 if 주어 had PP거나 동사의 과거형이거나 둘 중에 하나인데 상당히 이상하게 좀 전개가 되고 있거든요. 자, 그래서 이쪽에 있는 could have translated 이쪽을 조금 잡아봤는데요. 자, 이쪽과 자, 이곳을 꿍짝을 맞추면 뒤쪽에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동사원형 요것과 짝꿍을 맞추기 위해서 자, could는 그대로 쓴 상태에서 뒤에 이렇게 되고 자, 이렇게 대조군을 조금 잡고요. 혹시나 맞는지 이따가 좀 자세하게 좀 점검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예시문으로 가시겠습니다. 자, B번입니다. Classical conditioning was based on Pavlov's discovery that a repeated combination of a stimulus and a neural signal. 자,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 여기에서 눈에 일단 확 띄는 게 있습니다. 바로 뭐냐면 파블로프의 발견이에요. 자, 중학교 학생들, 고등학교 학생들 아마 생물 시간에 파블로프의 조건반사에 대해서 많이 들어본 기억이 있을 겁니다. 바로 그 내용이거든요. 그래서 고전적인 조건화는요, 바로 무엇에 근거를 하고 있냐면 파블로프의 발견인데요. 어떤 발견이냐? 동격의 that Repeated combination of a stimulus. 자, 어떤 자극이 자, 계속해서 반복해서 결합이 되고 있고요. 그리고 중립적인 신호, 바로 이런 것들은 결과적으로 조건화된 반응을 나타낸다. 자, 이런 말하고 있거든요. 자, 잘 모르더라도 생물 시간에 배웠던 그걸 생각하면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상기를 시키면 어떤 먹을 것을 줍니다. 개에게 먹을 것을 주는데 종이 종을 교묘하게 치면서 먹을 것을 주는데요. 나중에는 종만 쳐도 어떻게 합니까? 침을 흘리는, 자, 그러한 얘기를 한번 생각이 될 겁니다. 자, 상상하면서 볼게요. 자, though subsequent behaviorist psychologists refined and extended the idea, this was widely accepted that repetition was essential to boost. 이렇게 나오거든요. 여기서 비록이라는 뜻인데 그 이후에 행동 심리학자들은요, 자, 이러한 생각, 즉 파블로프의 이러한 조건 반사를 다듬고 확장을 시켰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자, 이러한 것이 많이 알려졌는데요. 자, 그러한 반복은 이 연상을 향상시키는 것에 필수적이었다라는 것이 알려졌어요. 여기서 핵심 바로 repetition입니다. 자, 앞에서 여기서 repeated라고 나왔거든요. 자, repeated가 나왔습니다. 그래서 요 두 개의 단어가 핵심 단어로서 조건 반사, 파블로프의 조건 반사가 이루어지기 위해서는 반드시 무엇이 필요하다? 반복이 필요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는 거예요. 여기서 학생들이 주제를 잡을 때 헷갈리면서 많이 헷갈리는데 보통 반복된 단어, 간단합니다. 이 반복된 단어가 중요하다는 거예요. 바로 무엇이다? 조건 반사는 반복이 필요하다라는 것이 여전히 알려지고 있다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부터 더 다른 상황으로 전개가 되겠죠. 자, 모든 행동학자가 이러한 것을 다 동의한 건 아니었습니다. 즉, 반복이 꼭 필요한 건 아니다라는 쪽으로 전개를 시키고 있는데요. 많은 이제 쥐로 실험을 합니다. 자, 이러한 학자가 지적을 했죠. 자, 이 쥐라는 것은요. 자, 여기서 only one visit. 자, only라는 단어가 상당히 중요합니다. 아, 독해에서는 단지 한 번만 방문하고 나서도 충분히 먹이를 찾을 수 있었다라고 해서 바로 이 only one visit가 앞에 나왔던 repetition과 서로 반대되는 관계로서 반복이 아니라 한 번만 해도 충분하다라는 얘기를 하고 있거든요. 자, 계속해서 another puzzle이 나옵니다. 자, 얘가 지금 한 번, 쥐에 대한 예 한 번, 그리고 나서 두 번째, 고양이에 대한 예, 두 번째 예로 들어가지고 있는데요. 두 번째 예, 역시 똑같습니다. 내용은 똑같아요. 그래서 주제 잡을 때 넘어가겠습니다. 그러면서 마지막에 결론 부분을 봅시다. 따라서 그런 이렇게 결론을 내렸는데요. 자, association between an action and its outcome, 어떤 행동과 그 결과 사이의 연관성은 바로 그것이 만들어진 첫 번째에 설립될 수 있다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바로 그 first time의 동그라미, 바로 이 부분이 첫 번째라는 바로 그러한 부분입니다. 바로 one trial.
그리고 only one visit과 이렇게 연결되는 부분입니다. 한 번만 해도 충분히 반사가 조건화가 일어날 수 있다라고 해서 주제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B번 문장의 주제는 자, 고전의 자, 조건화와는 달리 자, 움직임을 자, movement라 나왔죠. 결과로 연관시키는 데의 자, 반복은 필요치 않다. 반복의 불필요성 이렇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Check Point를 잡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3번 문장을 보시겠는데요. 자, 여기에서 뒤쪽 보시겠습니다. 자, this was not widely accepted that 이렇게 나오고 있는데요. 자, 여기서 문장 해석해 보면 반복이 이러한 연관을 향상시키는데 필수적 이다라는 것은 폭넓게 받아들여지고 있어요. 라고 해서 뒷부분이 을 바로 이 this에 넣어서 해석을 해봤을 때 아주 자연스럽게 맞아 떨어진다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따라서 자, 가주어 진주어 구문으로 조금 보도록 하겠는데요. 그래서 앞에 있는 이 this를 혹시 it이 아닌가 라고 한번 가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뒷문장에 조금 이제 기는데 일단 이렇게 간단하게 써보겠습니다. 이렇게 되고 있죠. 자, 4번을 보시겠습니다. 자, 4번에서는 바로 고양이에 대한 예를 들고 있는데요. 여기 핵심 구문은 바로 between A and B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between A and B도 A, B가 병렬 구조이다 라는 원칙에 따라서 전치사 동명사 and 동명사라고 해서 이 escaped가 맞는 것인지 한번 점검을 해보겠는데요. 아, 예, escaped를 명사형 escape로 혹시 그렇게 아주 간단한 거였네요. 아, 그래서 3분 잡고 풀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A번부터 보시겠습니다. 자, A번에서는 자, 이 pair라는 단어 은근히 헷갈리거든요. 그래서 안경이라는 거, 안경, 우리는 자, 눈이 두 개가 있기 때문에 그래서 pairs라고 하면 우리가 지금 안경을 두 개 쓰는 건 아닙니다. 따라서 이 pairs라는 단어를 좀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pairs라는 단어를 S를 과감하게 빼는 걸로 해서 pair로 고쳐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2번 예문이고요. 자, 이번에서 좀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인데요. 가정법 부분입니다. 그래서 앞쪽과 뒤쪽을 맞춰주면서 이제 시제도 봐야 되는데요. 자, 앞쪽에 있는 could have translated 라는 부분이 있습니다. 라는 부분을 시제상 현재 지금 대부분 지금 가정을 하라라고는 현재로 지금 진행을 하고 있거든요. 그리고 뒤에 봤다시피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 원형, 이거는 가정법 과거 공식입니다. 따라서 가정법 과거 공식에 맞게 주제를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으로 이렇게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뒤에는 당연히 동사의 원형이 오는 거죠. 자, 3번을 보시겠고요. 자, 3번에서는 자, 가주어와 진주어 구문입니다. 상당히 지금 많이 출제가 됩니다. 그래서 that이 일단 뒤에 나오고 해석상 봤을 때 앞에 있는 this가 정말 맞는지 그 it이라는 가주어 it은 다른 걸로는 바뀔 수가 없다라는 사실이죠. 자, it을 간단하게 자, that을 it으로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자, 4번을 보시겠습니다. 자, 4번이 좀 상당히 까다로웠던 것 같은데요. 자, between A and B에서 그 A, B가 품사가 같다 라는 것에서 일단 출발이 되고 있는데요. 자, 그래서 ing가 나왔을 때 보통은 ing로 처리를 하기 때문에 그렇게 생각하기 쉽지만 escape 같은 경우는 간단하게 d만 빼버려도 회피, 즉 피하는 것이라는 명사형이 되기 때문에 간단하게 고치도록 하겠습니다. escaping을 간단하게 명사형으로. 자, 3등급 이하의 학생을 위해서 2번 구문을 조금 보시겠습니다. 자, 가정법 구문인데요. 자, 가정법 구문에서 가정법 과거와 과거 완료가 있습니다. 그래서 가정법 과거와 가정법 과거 완료가 있고, 자, 이 두 가지가 학생들이 많이 헷갈려 하기 때문에 네, 공식을 보자면 가정법 과거는 if 주어 동사의 과거형, 그리고 주어 조동사의 과거형 플러스 동사원형. 자, 이렇게 되거든요. 자, 그래서 바로 설명했던 부분이 바로 이 부분입니다. 동사의 과거형, 조동사의 과거형으로 고쳐서 동사원형을 친다. 바로 이 부분이 틀렸던 거였고요. 가정법 과거 완료는 공식이 조금 더 길긴 하지만 자, 이렇게 일단 된다라는 점을 학생들에게 다시 한번 상기를 시켜주겠고요. 자, 3번을 조금 이제 위로 올려보시면 자, 가주어와 진주어 사이의 관계인데요. 가주어와 진주어도 상당히 학생들이 은근히 놓치는 경우가 있습니다. 따라서 가주어 it이 나오는 경우, 그리고 뒤에 that이 나오는 경우, 또는 뒤에 whether절이나 또는 의문사절도 진주어로서 등장할 수 있다라는 점을 3등급 학생 이하 학생들에게 얘기를 해주고요. 자, 이러한 것들이 나왔을 때 앞에 it이 정말로 들어갔는지를 다시 한번 확인을 시켜주면서 다른 걸로 바뀌지 않도록 유의를 시켜주도록 하겠습니다. 자, 마지막으로 출제율과 난이도를 보시겠습니다. 자, 첫 번째 1번은요. 자, 보시면 아시겠지만 아주 간단합니다. 간단하지만 또 학생들이 아, 설마 이것이라고 생각할 수도 있거든요. 실제로 상당히 그렇게 높지 않다라고 판단됩니다. 그러나 사실 난이도는 혹시 놓칠 수 있어서 이렇게 좀 보도록 하겠고요. 자, 이번 예문은 가주어 진주어입니다. 출제율은 상당히 높습니다. 높아서 가정법 문장이죠. 가정법 상당히 높고요. 자, 그래서 3.8 정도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난이도는 앞쪽을 고치는 것이 조금 어려울 수 있기 때문에 약간 높다라고 보겠고요. 자, 3번이 이제 가주어 진주어가 되겠습니다. 자, 가주어 진주어도 역시 출제율은 상당히 높다 라고 보겠고요. 그러면서 연습이 많이 돼 있는 학생이라면 그렇게까지 어렵지는 않다라고 보겠습니다. 자, 4번은 병렬 구조입니다. 병렬 구조 자체는 시험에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래서 똑같은 비율로 쓰도록 하겠고요. 자, 이것을 고치는 것까지는 틀린 건 알겠는데 고치는 것이 좀 상당히 조금 난해했을 수도 있기 때문에 약간은 조금 높다라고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까지 저의 강의를 마치겠습니다.
적어놨는데요. 뭐 이 독해 수업에 있어서 뭐 좀 약간 지루할 수 있는데 이렇게 뭐 예시를 들어서 이제 좀 그 저 아이들로 하여금 좀 재미를 느낄 수 있도록 하는 거는 되게 좋았습니다. 그래서 판서도 깨끗한 편이었고 했는데 좀 어려운 문제가 있어서 Check Point 4번 같은 경우 좀 이제 시간이 좀 걸렸는데 전반적으로 저는 뭐 좋았고 이제 좀 더 이제 전체적인 길이가 더 짧아졌다면 더 좋지 않았을까 그렇게 생각합니다. 잘 들었습니다.
네, 편안한 그 설명이었다고 생각하고요. 그 뭐, 다만 이제 그 길이가 저도 좀 그렇지만 길이가 조금 늘어지는 그런 느낌. 그것만 좀 지정해 주시면 잘 들었습니다. 네.
자, 지금 박희철 선생님이 지금 강의를 하는데 여러분들이 학생이라고 생각하면서 잘한 것과 또 잘 못되고 있는 거 지적된 사안들을 여러분들이 느끼는 대로 어필을 해야 됩니다. 지금 박희철 선생이 설명하는데 설명이 1번부터 4번까지 하면서 설명의 그 내용이 말이 안 끊어져. 말이 계속 1번부터 4번까지 계속 연결이 되는 거예요. 그 말은 그렇게 하면서 그러면 어떤 것을 강조하고 있는지, 예? 강조 부분이 어필이 안 되고, 첫 번째. 두 번째는 본인이 설명하면서 이런 건 꼭 중요하잖아요. 중요한 부분에 대해서 본인이 알고 있는 건지 모르고 있는지를 잘 모르겠어요. 그 어필을 하려면 본인이 알아야 되잖아요. 근데 내 생각에는 박희철 선생이 외고를 나왔단 말이에요. 근데 고등학교 내용만 가지고 공부를 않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요. 어때요? 왜냐하면 예전에 저 본인이 알고 있던 정도의 실력을 가지고 그걸, 응? 리바이벌 하면서 그걸 써먹고 있지 않나. 옛날에 실력에다 공부를 하면 진짜 날아갈 거거든, 본인이. 근데 그냥 옛날에 갖고 있던 공부로 막 그런 것을 그냥 그걸로, 응? 덤앤덤 이렇게 이런 식으로 혹시 교재 준비가 대충 되고 있지 않나 이런 생각. 응? 그런 생각 들고, 지금 이렇게 2등급에 맞춰서 설명을 했다. 그러면 2등급 학생들은 어때요? 1등급, 2등급, 3등급, 4등급 등급의 간격을 본인이 알잖아요. 그렇다면은 굉장히 빨라져야 되잖아. 저 문제 한 문제 한 문제 푸는데 이거 1등급, 2등급에다 맞췄다 그러면 1번 같은 거 금방금방 넘어가야 되는 거 아니야? 어? 2번 같은 거, 3번 같은 거, 어? 금방금방 넘어가야 되는데 등급은 2등급에 맞춰놓고 설명은 4등급, 5등급에 맞춰 설명하고 있잖아 지금. 그럼 내가 지금 박희철 선생님한테 공부를 않고 있다는 것은 그런 등급의 간극에 대한 감각이 없다. 아직도.
그런 것 때문에 그런 거예요. 그래서 영어과 선생님들이 여러분 함께 이렇게 강평을 들으면서 지금 우리가 추구하는 것이 등급이에요, 등급. 출제율과 난이도야. 이걸 엄청 우리가 강조하고 있는데 그런 것에 맞게끔 강의가 되고 있는지 안 되고 있는지 그런 걸 여러분들이 지적을 해줘야 달라지잖아요. 응? 자, 수고했어요.